여기서 하룻밤 지내고 나면 이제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어머, 깜짝이야. <laughs> 안녕. 안녕. 아. <laughs> 귀여워. 등 긁는 거야, 뭐야? 하트야, 뭐야?
서프라이즈. <laughs> 해리 씨!
잘 지냈어요?
빨리 와요.
우와.
<laughs> 엄청 오랜만인데?
그니까요.
그죠? 코트 괜찮아요? 입고 있을 거예요? 응.
우와.
그 방탈출 카페 막 이런 느낌의 이런 테마 공간이에요.
아.
근데 제가 여기 놀러 왔다가 못 나가고 있어요.
네.
조건이 있어요. 근데 나랑 잘 맞는 운명의 여자를 찾아서 <laughs> 테스트를 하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한 지금 백이십 명 정도 지나갔는데 아무도 안 맞아요.
어. 어.
어쨌든 이게 나가려면 몇 가지 테스트를 거쳐야 돼요. 요거 상자예요. 비밀 상자인데 자물쇠 채워져 있어요. 한번 열어볼래요? 자물쇠 뭐 비밀번호.
풀면 어떡해요?
어, 풀면은 거의 마법사지. 안 열, 안 열리죠? 뭐, 뭐 상자도 뭐 빈틈 없는 상자. 그리고 이거 또 바꿔치겠다 생각할 수 있으니까 요걸로 사인을 여기 잘 보이는데 여기다가 사인하고 자물쇠도 사인해줘요.
오.
크게 크게 잘 보이게. 해리. 해리. 이렇게 해리 해리 사인 된 거 지금 하나밖에 없어요. 전 세계 하나밖에 없어. 확실하죠? 전 세계 하나밖에 없고 이거는 지금부터 해리 씨가 가지고 있을 거예요.
오.
이렇게 갖고만 있으면 돼요. 맛집 좋아해요? 네, 맛집 좋아요.
맛집 완전 좋아해요.
나도. 어. 근데 취향, 식성 안 맞으면 못 다닌단 말이야. 데이트를 못 해요.
맞아요.
그러기 위해서 일단은 가볍게 음료로 테스트 한번 해볼 거예요. 우선 본인이 먹고 싶은 음료, 술이어도 좋고 음료도 좋고 상관없어요. 아무거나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제가 봉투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료 아무거나 가져왔어요.
오.
이게 만약에 우리 둘이 맞으면 이건 취향 진짜 일단 첫 번째 테스트는 통과하는 거예요. 그죠?
네.
그죠?
네.
하, 잠깐만요. 몇 글자예요?
어, 알려줘도 돼요?
어, 어차피 말할 거니까.
아, 오케이. 두 글자.
두 글자? 두 글자? 오케이. 얘기해봐요. 뭐예요?
와인.
와인?
응.
그럴 줄 알아.
진짜로?
그럴 줄 알고 내가 와인 가져왔지. 와인잔.
오.
신경.
왜 안 돼요?
<laughs> 아,
<laughs> 이게 막 이만큼씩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laughs>
난 요거 좋아할 줄 알았는데.
네.
<laughs> 아, 아니 사실, 아 진짜 와인 이거 신기하지 않아요?
우와. 음.
아니 우리가 잘 맞는 거예요.
오.
왜냐면 와인이에요 이거.
잉?
와인이라니까? 와인이라니까? Cheers. 근데 눈동자에 건배.
우와.
<laughs> 와인. 요거 우리 첫 번째 테스트 통과한 거예요.
우와. 오,
맞죠? 아, 뭐 봐요 이거.
우와.
나이스.
어떻게 편하지?
<laughs> 그 혜리 씨 소주도 좋아하잖아요.
어, 집에 가져갈까요?
나 소주 소주 좋아할 줄 알고 소주 준비했는데 와인이야.
어.
넘기면 되지.
어. <laughs> 이것도 해줘, 이러자. 이거.
와.
우와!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우리가 지금 확률에 대한 걸 하고 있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운명이란 것도 확률이란 말이에요. 그 사람이랑 나랑 얼마나 잘 맞을지. 이 많, 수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가 잘 맞아야 되는 건 확률이에요. 여기는 확률의 방, 카지노예요, 카지노.
오.
이거 두 번째 테스트인데 손가락 줘봐요.
응.
아무거나 찍어볼래요? 찍으면 돼요. 요거, 요거, 요거. 오케이. 본인 카드 혼자만 봐요. 봤어요? 오케이. 볼게요. 제가 그 카드 미리 알고 있었어요.
거짓말.
진짜야.
거짓말.
진짜.
내 안에 너 있다야, 뭐야?
아, 내가 여기 넣어놨어.
<laughs>
넣어놨어. 넣어놨어. 뭔데요?
십.
여기. 에? <laughs> 십스페이드야? 아, 십스페이드라니까. 십스페이드.
오!
<laughs> 장난 아니죠.
오!
가질래요?
네.
막, <laughs> 가져가는 걸 좋아해?
우와!
자, 지금부터 <clears throat> 본인 카드 하나만 생각하는 거예요. 생각해. 됐어요? 자, 본인 머릿속에 있는 카드, 내가 좋아하는 카드랑 맞을 것 같아. 본인 생각 속에 있는 카드는 은근히 본인의 취향이 드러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카드예요. 제가 좋아하는 카드. 한 장만 내려놨어요. 그 본인 생각 속에 카드가 하나 있을 거예요. 생각하고 있죠? 자,
아, 설마.
얘기해봐요.
구.
구? 구 뭐?
구. 스페이스.
구 스페이드요? 딴 거 합시다.
에?
딴 거. 딴 거예요. 딴 거 하고.
<laughs> 아니지로.
아, 아니, 어, 처음부터 구 스페이드 생각했어?
네.
나는 오 하트인 줄 알았어요. 근데 사실 이게 맞아요.
에?
똑같이 구 스페이드를 생각한 게 맞아요.
에?
아, 진짜라니까?
갑자기?
<laughs> 아니, 왜냐면 우리는 운명일 수밖에 없다니까? 아, 진짜요. 왜냐면 봐봐.
오.
맞죠? 처음부터 이거였어.
뭐야?
잠깐 헛것을 본 거예요.
응? 오, 오.
대박. 요거 선물로 줄게요. 요거 우리 운명이라는 이 증거예요.
오, 그 하트 어떻게 움직였어요? 오.
아, 원래 처음부터 잠깐 구 스페이드인데 여기 잠깐 방에 이게 갇혀가지고 잠깐 이상하게 변한 거야.
우와.
그러니까 <laughs> 우리는 일단 오십이분의 일의 확률을 통과했어요, 지금.
우와.
맞죠?
오, 네. 오, 와. 저 마법사야? 내가
이거 일단은 이거, 이거 이따 선물로 줄게요. 이거 이따 선물로 줄게요.
좋아요. 우와.
다음 테스트 방으로 넘어갑시다.
고고고.
오케이. 살짝 막 우리 이제 우리 하룻밤 여기 지내면은 이불 빨래 해야 된단 말이에요. <laughs>
우와, 뭐가 많다.
저희가 액자 갤러리.
음.
평소에 뭐 좋아해요, 이런 거 갤러리?
전시회 가끔 가요.
별로 안 좋아하죠. 나도 별로 안 좋아해. 나도 별로 안 좋아해. 여기 특이한 기름 많아요.
오.
음, 동물 뭐 이런 거 액자 많죠?
음.
오케이. 동물 좋아해요?
오, 좋아해요.
좋아해요?
네.
그러면 아, 본인 동물 좋아하는 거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음, 본인, 본인 머릿속에 동물 하나 집어넣는다 생각해요.
뭐야, 이건 또. 이거 막
여기서, 여기서 본인이 생각한 동물이 나오면 신기할 것 같잖아요.
못 나올 것 같은데? 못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자, 본인 생각한 동물이 뭔지 한번 얘기해봐요. 얘기해, 그냥.
코끼리.
뭐라고요? <laughs> 코끼리라고요?
우와, 우와.
코끼리라고요?
우와, 살아있어. 우와. 오, 진짜요?
비둘기 아니야?
아닌데? <laughs> 어, 너무, 어.
잠깐만요. 아, 잠깐, 아, 진짜야, 진짜.
진짜요?
아, 진짜지.
오, 너 어디서 나왔니? 똥 쌌어요? <laughs> 똥 쌌어요, 진짜.
야. <laughs> 자, 본인이 그러면 생각한 게 코끼리라고요?
네.
코끼리 맞아요.
이게 왜 코끼리야?
코끼리 맞아요.
똥 쌌는데.
아, 이거.
<laughs>
<laughs> 코끼리 맞아. 아, 왜냐면, 아, 괜찮아.
우와, 너 완.
손 이렇게 올려볼래요? 손 올려봐.
오, 아, 잠깐만, 잠깐만,
왜 맞는지 알아요? 우리가 운명 맞아요. 왜냐면 봐봐요. 봐봐요.
우와!
얘 다리에 이름표 붙어있는 거 알아요?
우와! 오, 오, 진짜 대박. 어떻게 이래?
코끼리 맞지? 이거 맞아요? 뒷면에도 코끼리야?
어머!
코끼리. 예! <laughs> 맞아.
우와!
우리 운명이야.
우와! 우와!
따란.
얘 어디서 나왔대? <laughs>
아, 여기 선수가 나왔잖아.
우와!
<laughs> 코끼리 갔다 와. 여기, 여기. 옳지, 옳지, 옳지.
우와!
옳지.
코끼리 이리 와.
코끼리 일로 가볼래?
우와!
네, 이름이 코끼리예요. 본인 코끼리 생각한 거 맞죠?
네.
맞았지?
오! 우와!
우리 삼 단계 통과한 거 맞지?
오! 얘도 가요?
얘도 같이 가는 거지?
우와, 근데 진짜 신기하다.
만져주면 좋아요, 이렇게. 피부 하얀 남자 좋아해요?
네. 우와.
내 얘기하는 거예요?
어?
다 지금 통과했단 말이에요. 곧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나랑 우리 이제 연애도 하고, 만약에 결혼을 한다 쳐봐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있어요. 언제 하고 싶어요?
저요? 말해도 돼요?
네, 몰라도.
봄.
봄에 하고 싶어요? 봄에?
봄, 봄, 봄.
봄, 봄 좋아하는구나. 봄 좋지. 봄 좋아. 봄 좋아. 오케이. 그러면 날짜를, 날짜를 하나만 정해요. 본인이 결혼하고 싶은 날짜 본인이 정해요. 얘기해도 돼요?
사월.
사월 며칠?
음, 둘째 주 언저리? 아, 아, 며칠?
둘째 주, 어, 칠, 며칠까지 다 얘기해요.
어, 이십 일?
사월 이십일. 아까부터 상자랑 자물쇠 잠긴 상자 혜리 씨가 갖고 있던 거 맞죠? 누구도 손 안 대지 않았고 사인도 해놨어요. 자물쇠 비밀번호.
와, 진짜로? 와, 이거 진짜 진
아, 내가 아까 본인 막 했을 때 안 열렸어요? 안 열렸고, 안 열렸고 확인했어요?
어,
뭐 지금도 다른 번호 해볼래요? 열어볼래요? 혹시 열리나? 혹시 열리나? 안, 열, 안 열리는 거? 맞죠? 자, 그럼 나, 나 지금 안 될 때. 오케이, 안 열리면 확실하죠? 확실하지? 결혼하고 싶은 날짜 여기다.
와, 진짜로? 와.
사월 이십일일이죠? 오케이. 공사, 이.
이거 사기꾼 아니야?
사기꾼 아니, 나 지금 왜 그냥 우리 운명을 테스트하는 거야. 열어, 열어줘요. 그래서, 오케이. 아까 계속 갖고 있던 거, 이거.
오, 뭐가 있어.
사실 이게 네, 프로포즈. <laughs> 반지는 없지만 더, 더 규정한 게 들어있어요. 잠깐 줄게요. 자, 이거 들어봐요. 종이 한 장만 들어있어요. 종이 한 장.
와, 진짜로.
본인 아까 먹고 싶은 음료 이거 와인 맞았죠? 그 다음에 아까 카드 생각나요? 카드? 본인이 생각하고 내가 틀린 줄 알았지만 맞았던 카드.
그거 스페이드 뭐 어쩌고저쩌고.
스페이드
십이었나? 구였나? 십이었나?
구. 구. 그리고 혜리 씨 생각했던 그 뭐였지? 동물?
응.
뭐였어요?
코끼리.
코끼리.
대박!
자, 이거 아, 선물, 아, 나 진짜 뭐 장치 있다거나 이런 거 없죠?
우와.
미리 써놓은 거예요, 그냥.
와, 이- 이마에 붙이고 싶다.
아, <laughs> 이거 붙이는 거 진짜 좋아해.
우와. 우와.
이거 선물로 줄게요. 아, 뭐, 뭐 특수용지 아니야, 특수용지 아니야.
우와.
갑시다, 이제 우리 저기 가야 돼.
우와.
여기가 이 토끼 좀 나와보실래요? <laughs> 좀 나와보실래요?
귀여워.
아, 얘가 뭐냐, 뭐냐면 미스테리 호텔 컨셉의 그런 공간이에요. 저기 호텔 키 보이죠? 호텔 키. 저 중에 우리가 하나 받아가지고 호텔 키로 갈 거예요. 호텔로 갈 거예요. 여기서 이제 방탈출 형태의 게임들을 여기서 즐길 수 있는 거예요. 여섯 개나 있어. 보통 방탈출 가면 한 번에 하나밖에 못, 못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여섯 개 다 할 수 있어요. 여기 근데 카페도 있고 일 층은 카페고 이 층에 이제 그 공간들이 있어요. 거기서 게임도 하고 완전 인스타 각 잡을 수 있는 그런 아까 사진 찍은 데 있죠? 그런 데가 있어갖고 아무튼 세 가지 다 커피도 마시고 게임도 하고 방탈출 게임도 하고 이제 사진도 찍고 인스타 올릴 수 있는 그런 데니까 중요한 거는 평일에 오십 퍼센트 할인해요.
오, 대박.
평일 오십 퍼센트. 언제까지? 십이월 삼십일까지. 십이월 삼십일까지 평일 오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여러분 많이 오세요. 알겠죠? 저도 평일에 오면 혜리 씨랑 올 거니까 우리 마주치면은 모른 척 하세요. 저 데이트 해야 되니까. <laughs> 알겠죠? <laughs> 자, 오케이. 나갑시다. 뭐죠? 뭐죠? 토끼님? 아, 네. 아, 호텔, 호텔 키. 호텔 키. <laughs> 호텔 키. 갑시다. 갑시다. 뭐라고? 아, 오케이. 오, 추워. 아, 나 옷을 안 입었구나. 안 추워요, 근데?
네, 안 추워요.
엄청 춥겠는데?
우와, 신기하다.
예뻐요.
우리 일단 여기서 <laughs> 안 맞잖아. 좀만 맞춰 말해봐. <laughs> 우리 이제 여기서 하룻밤 지내고 나면 이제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쵸? 하룻밤 사이 뭐 무슨 일 있을지 모르겠지만. 좀 나가줄래요, 이제? 좀 나가줄래요? 저기요, 좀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이제.
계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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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 돼, 나가.
여기 딱 계세요?
그러니까 문 잠그고 나가세요. 나가세요. 우리 이제 하룻밤 보내야 되니까.